전지훈련 보내달라고 그럴까? 전지훈련?
전지훈련을 제주도로.
전지훈련 생각하고 계셨어요 혹시?
아, 전지훈련 생각하고 있어요?
이기면 제주도 전지훈련.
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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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야를 던졌습니다. 전자! 역시나 천하무적 야구단에게 첫 승은 시기상조인가요?
제주도 예매해! 제주도 방 잡아! 아! 가는 거 좀 제대로 해주세요. 아주 사람 취급
음식은 좀 맛있는 거 좀 먹어요.
그래, 우리 사람 대우 좀 해주세요.
천하무적 야구단 제주도 전지훈련 떠나던 날.
어?
그런가 봐요.
아, 그리고 이번에 좀 제주도 가면은 좀 주장을 이제 체인지할 수 있는 좀 그런 게 좀.
아, 나 진짜 로킹이 들어갈 뻔한 거 알지?
로끼니?
어? 왜 바꿔? 누나!
학교 다닐 때도 일 학기, 이 학기 이렇게 있잖아. 네. 지금 몇 월 달이냐? 팔월 달이잖아. 이제 구월 달 된다고. 그래. 이제 상반기 지났어. 이제 하반기.
에이, 에이, 에이.
아, 형을 못 집어넣으면 어떡해!
이런
난 이기면. 어? 아니야, 아니야.
기타 나쁜지.
시가, 시계가 잘. 예!
상정형이다!
야, 마다키지 빨리 와!
형, 이십오 분 지각이에요.
알았어요. 이제 점점
무슨 딴 프로처럼 이렇게 시작하면 오프닝 같은 거 있어야 되잖아요. 시작하면 오프닝. 자, 드디어 우리 천하무적 야구팀이 말이죠. 제주도 전지훈련을 갑니다!
잘들 논다. 웬 오두방정들이야. 제주도 간다고 신났네 신났어.
훈련장으로 바로 오실 거예요.
그러면은 그 준이 내려와요? 허준이.
아,
우리 고생한 사람들은 다 같이 가야 되는 거야.
진짜 나쁜 놈이다. 아직까지 허준, 허준,
단장님.
또! 또! 또!
아직까지
또! 또 했어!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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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자, 마리오.
언제부턴가 천하무적 야구단 우리 우리 팀이 위아래가 없어졌어. 뭐 형이고 뭐고 그냥 다 이렇게 목침 놓고.
그걸 처음에 깬 애가 너잖아.
무슨 말이야?
다 걷었습니다.
여기 있는데요, 진짜 말도 안 돼요. 이게 제일 내가 그런 사람은 누구냐면 마리오. 마리오 털 없으니까 마리오 아니야.
어, 진짜.
아차! 오지호
개그맨 오지현이에요, 개그맨 오지현 선배.
천하무적 야구단 언제부터 이렇게?
그때요, 하늘이 오빠가 약간 성깔 부리던 그런 시절.
아니 아니.
우울하던 시절.
잘 나가던 시절.
그때 안 좋은 일이 좀 있었습니다.
진짜 얼굴하고 이름, 이름하고 너무 잘 어울리죠.
신용불량 때예요. 신용불량. 세상에 불만이 많을 때죠.
비행기 비행기 속아요.
창문 열려.
야, 아무튼 스튜어디스한테 물어봐. 알았어. 그럼 나오지. 그러면 아마 대답해 줄 거야. 뭐라?
저기 누나, 김형중은 잘 나가는데.
오랜만이다.
이거 사이즈 맞는지 입어봐야 돼요.
넌 투엑스, 넌, 넌 투엑스라지 마. 투엑스라지.
사이즈 안 맞을 수도 있거든요. 아, 진짜 안 맞겠다.
너 안 맞겠다.
그래서 물어보는 거야, 너.
야, 일단 의자 밑에 있는 거 꺼내서 입어봐, 맞나?
지금 꺼내.
자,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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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여기 스튜어디스 언니한테 전화번호 물어보는 건 매너야.
예의야, 그거는. 아, 진짜야. 진짜 그거는 예의야.
형이 탄 비행기 횟수만 한 사십 번, 오십 번 되거든? 스튜어디스만 오백 명 있어, 전화번호. 어. 안 물어보면 욕먹거든.
욕먹거든.
그것도 마일리지에 들어간다.
진짜 마일리지에
들어간다. 진짜로. 저걸 딱 눌러. 그럼 스튜어디스가 온단 말이야. 어? 와. 그러면 저분 전화번호 어, 뭐가 필요하세요? 필요하신 거 있으세요? 이렇게 물어본다고. 그럼 전화번호.
여기 전화번호. 말을 해, 빨리. 너 무슨 짓이야? 아, 너 무슨 짓이야?
물어보래매요.
야! 야, 너 왜 그래, 너 진짜? 어? 너 뭐하는 짓이야? 너 뭐하는 짓이야?
안 돼요. 제주도에 가면서 절대로 모르는 여자한테 함부로 말 걸면 안 돼.
자, 내가 제주도 아가씨야? 말 걸어봐. 아, 빨리.
저기요.
무슨 짓이에요? 무슨 짓이에요?
아,
아,
어, 누구야?
어, 방금 꼈어요.
형이야?
아니야.
준!
야, 준이야.
준!
준이야.
어, 괜찮은데 여기 공기 좋아요.
준이야, 난 너가 이런 애인 줄 몰랐다.
아, 진짜. 네, 다 됐어요 이제. 깔끔해, 깔끔해. 앉아 와,
아,
기린반 학생들, 네. 이제 곧 내릴 거니까 안전벨트 매고요. 네. 내릴 준비하세요.
무게 무게.
요즘 애들은 변성기도 빨라.
기린반 변성기.
아, 목소리도 칼칼하네.
담배 끊으라 그랬지. 얘, 얘네는 기린반이래.
아, 기린반?
응.
그러면은 폭력반.
예.
거기 외국인 학교.
태국 왕자에 미국 용병에 아르헨티나 짐승.
Hi.
여기 동어린이한테 그러면 인형 이것 좀 해주세요.
동어린이 안녕하세요. 저는 어떤 종류의 동물일까요?
어,
마르코 씨 말해주시겠어요? 호랑이요. 네, 호랑이에요.
우리 삼촌이 생겼어요. 삼촌.
아, 이거나. 야, 너 폭력반이잖아. 야, 외국인 학교. 너 까불고 있어.
잠깐만, 나 형, 나 형 내 지금 부르면 다 죽어요.
불러와봐, 불러와봐.
지호요.
어. 야, 태국 왕자 불렀다, 태국 왕자. 야, 우리 돈
아르헨티나한테 섞을 나오네.
A급들은 나중에 나와요. 우리 뭐, 아 우리가 먼저 환영 받은 다음에 나중에 받아요.
나 일로 누가 있을까요 우리?
같이 나가면 어 그렇지. 기자들 엄청나게 와 있을 거야. 이 많은 기자들 봐.
아유, 여기 사람 다 마마야 손을
아유, 우리 기자회견은 나중에 할게요. 기자회견은 나중에 하겠습니다. 일단은 스케줄이 있기 때문에.
아, 이거.
야, 야구, 야구 연습 좀 해. 그렇게 떠들 시간에. 뭐 하는 거야? 잘 하지도 못하면서.
나 예능해.
소풍 왔어? 소풍 왔어?
소풍 왔다!
어, 팬이다! 연예인이다!
어디? 아, 좋아, 좋아. 마르코 좋아. 그렇게, 그렇게.
촬영팀 있대.
자, 가자.
야, 튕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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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튕겨. 둥둥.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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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
지영 튕겨! 아빠 몸 튕기라고 뭐.
튕기고 있어, 튕기고 있어.
튕겨!
야, 야, 여기서 몸치들이나 촌순 애들은
빨리 튕겨! 나 놀러 왔어요.
진짜 놀러 왔다.
지금 많이 웃자. 뭐가 기다리는지 모르겠지만. 형, 근데 이건 아니야. 왜냐면 우리 이겨서 온 거잖아. 그럼 우리는 즐겨야지.
그래, 즐겨.
즐겨야지. 근데 왜 이렇게 불안하지, 형?
그지.
그래, 불안하지. 역시 들짐승들의 촉수는 예리하구나. 왜 그렇게 불안했는지는 단장과 감독이 준비한 훈련을 해보면 알겠지. 제주도 전지훈련 제일 코스 시작!
정신적으로 너무 이게 그 노시려고 그러는 게 너무 강하셔서 다들 멘탈이 되게 지금 자세들이 정신적인 게 문제가 있으신 것 같아요.
어.
야구야 뭐 너무들 좋아하시니까. 그래서 사실은 십이 미터 높이를 찾아봤는데 인간이 가장 공포를 느끼는 높이 십이 미터라는데 오늘은 굉장히 그거보다 약한 이 미터 높이의 구명조끼 없이 특수 인명구조요원분들이 다 와 있고
에?
아니,
일일구 구급대도 와 있고 그리고 비상시에 보트 그리고 모든 것이 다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잠깐 그리고 할 얘기가 또 있는데 현재 주장이 마르코잖아.
네.
어, 내가 볼 땐 주장을 바꿔야 될 것 같아.
어...
음... 음. 다들 공감하는 아. 마르코가 통솔력이 떨어진다라기보다는 현재 본인 건사하기도 너무 어려운 거야. 야구 자체가 너무 지금 낯설기 때문에. 그래서 남을 돌볼 겨를이 없어. 지금은 팀을 좀 끌어나갈 수 있는 사람이 주장을 해야 될 것 같아.
그런 사람은 지금 현재 단 한 사람뿐이 없어요.
본인 말고, 본인
다 하늘이 오빠라고 얘기하는.
아니, 김창렬뿐이 없어요.
말고 얘기해요.
신, 진짜로.
아, 나는 나는 아니고.
뭐 기아 타이거즈나 이런 데 봐도 이종범 선수가 나이 제일 많고 그러는데 주장 안 하잖아. 음. 아무래도 너무 위에 사람들이 하면 좀 그러니까 그 가교 역할을 할 수 있는 사람들이 해야 되는데 내가 보기에도 창렬이 너가 좀 맡아주는 게.
맞아.
나는 나는 난 그런 거 하면은 나는
자, 그러면 창렬이 주장으로 맡겠습니다. 주장으로. 김창렬! 김창렬!
첫 번째로 뜁니다.
주장이
주장이가 첫 번째로 뜁니다. 진짜 주장부터 시범을 보여줘야 돼.
아형, 나 진짜 안 돼. 아, 나 진짜 수영 못해. 나 진짜 수영 못해. 아, 진짜로 진짜로 수영 못해.
일 타! 일 타! 가자!
자, 민관이부터.
삐지 좀, 삐지 좀 깔아줘, 삐지. 저들의 푸르른
야, 봤냐?
대한민국! 가자! 아웃다!
마르코 수비 연습 좀 하자. 야, 수비 연습 좀 하자.
수비
연습 좀 하자. 어, 나는 잡을 수 있다.
에?
나는 잡을 수 있다.
나는 잡을 수 있다. 화이팅!
점프 멀리.
야, 너 진짜
멀리.
왜 이렇게 부들부들 떨어요? 거기서 불안하게.
어, 걱정하지 말고 뛰어.
보여줘.
형, 느낌 좋지?
한 번 타자 참여했으니까 다 지원해.
뛰어.
야.
지오! 어, 지오! 어, 지오! 어, 지오!
야!
어?
뭐라고?
얘 진짜
형 진짜 야만인 같아.
아, 요새 조금 제가 좀 많이 못 쳐가지고 이거 뛰고 나서 홈런을 위해서 한번 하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지호 홈런을 위해서. 아싸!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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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무조건 뛰어, 무조건 뛰어.
아니, 아니. 알았어! 야! 내가, 야! 내가, 야! 내가!
안다, 안다, 안다. 누나가 뛰어야 돼.
오케이, 오케이.
누나가.
나 그냥 던져주면 안 돼? 나 내 힘으로 못 뛸 것 같아.
이거 있잖아, 이거 이거.
오케이.
알았어, 잠깐만, 야, 아, 나.
잠깐, 잠깐. 하나 잡아. 잠깐, 잠깐. 형님, 형님. 잠깐, 잠깐, 잠깐.
아니, 형, 카메라, 카메라. 잠깐만. 나와, 나와, 나와.
아니, 안 와, 이쪽으로 던져도.
던질 거면 멀리.
야, 마리오 마리오 잡아, 마리오 잡아.
마리오가 잡아서 세게 많이 던져야 돼. 잠깐, 많이 던져야 돼.
둘, 셋.
된다고. 한두 번 던져보냐고.
와, 백지영 수영하네.
잠깐만, 나 수영 못해.
뭐야? 뭐야, 수영하네.
나 진짜 수영 못한다니까. 나 잡아줘야 돼.
야, 거꾸로 쳐박힌 거 알아?
나 수영 못한다니까.
거꾸로 쳐박혔어.
나 진짜 수영 못한다니까. 나 왜 아무도 안 잡아줘?
야, 그리고 우리 시합하자, 시합하자.
형, 우리 시합 한번 할까? 여기서 저기까지?
내가 심판 봐줄게.
저기 찌꼬기?
찌꼬기. 어? 내려간 김에 시, 시합 좀 하고 와. 수영. 어.
어, 같이 가.
야!
들어가자, 형, 형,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시합 한번 하, 한번 하자.
물 먹어줄까? 어? 자, 여기 줄 서, 줄 서, 줄 서.
지영 들어와, 빨리 들어와.
어디, 어디, 어디 찌꼬기?
어떤 데는 물이 따뜻하고 어떤 데는 물이 차고.
야, 일로 와. 여기 오면 따뜻해. 여기 오면 따뜻해.
그냥 요거만 찍고 와도 돼, 요거만.
빨리 와. 야, 오지 마. 화장, 하늘에 오도 뺐어. 하늘에 오도 뺐어.
일 등 삼십 점, 이 등 이십 점, 삼 등 십 점.
대박.
오케이. 자, 벌점 없는 사람은요?
자, 자, 야, 자, 붙어, 붙어. 벌점 없는 사람 나와. 삼십 초 벌써 삼십 초.
준비!
준비! 잠깐만, 야.
준비! 시작! 시작!
와! 와!
에이, 못하겠다. 형, 나 좀 살려줘.
우와, 와, 준이 빨로, 준이 빨로.
일 등!
일 등! 한 명 일 등! 한 명 일 등!
일 등!
어, 일 등!
일 등!
일 등! 일 등! 일 등! 일 등! 일 등!
옥수수 파시는 분.
아, 나 진짜 이거 싫은데.
뭐?
주장, 주장, 주장 됐으니까.
어, 주장!
아, 마무리를 한번.
아, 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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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이거 넘겨야지, 이제.
어, 어, 가자.
그래, 전달식.
아, 나 진짜 나 마음이 아픈데.
아까, 야, 아까 마르코 울었다.
완장, 완장.
진짜?
빠.
아, 진짜 내가 이거, 이거, 진짜 내가 아낀 건데.
자, 주장 완장 전달식 있겠습니다. 빠바바바.
아, 빨리 지나가!
야,
열심히 하겠습니다. 열심히 하자, 열심히 하자.
금일봉 받았습니다.
예!
뭐 사실 굉장히 부족한데요. 제가 야구 말고 지금 여기서 하는 게 없어가지고 어, 팀을 열심히 잘 이끌어서 정말 멋진 승리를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열심히 할게요.
마무리 이 자리 마무리하죠.
아, 네가 주장이 마무리해야지.
자,
그래, 그래 마무리하면 우리가 아이, 자, 아이 가자.
전화보죠. 오늘 이 시간 마무리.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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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제주도 전지훈련 제이 코스. 훈련 장소는 제주도 최대의 하도리 철새도래지.
다 같이 이동할게요. 다 같이 이동할게요.
아, 벌써부터 이 추운 기운은 뭐지?
아니 이런 데 또 어떻게 발견해가지고.
등골을 오싹하게 만드는 그 찬 기운은 여기 용천수에서 나오는 건데 한여름에도 오 분 이상은 못 견딜 만큼 차갑다는 제주도의 용천수.
얘들아 여기 바닷물이야 그냥 민물이야?
물이야. 안녕.
아, 그럼
안녕. 나도. 봤어? 잘하라 그거 나한테.
알았어.
알지?
배가 가라앉기 전에 아, 또 뽀뽀하지 왜 자꾸 네가 나를 뽀뽀를 해?
좋아하니까 형.
어, 형 길들여지겠어 너한테 그러다.
잠깐만. 둘이, 둘이 뭐해 여기서? 어? 뭐야? 이제 뭐 하는 거예요? 어우, 어우 추워. 보기만 해도 춥다. 아 말도 안 돼. 어우 나 소름 끼쳤어 지금.
이번 순서는 이수근 씨가 제안하신 그래서 아이디어를 내서 온 겁니다.
와. 진짜?
아니야 형.
차가운 물이에요. 여기 오자고 노래했잖아요.
그래서 자기만 이렇게 입고 온 거예요?
아니야.
다 하고.
왜 나를 진짜로? 나를 그렇게 만들어요.
어우, 이게 뭔데?
아, 내가 말한 데는 여기가 아니야.
온도계 되게 차가울 것 같아.
아, 잠깐만, 내가 말한 데는 여기가 어?
뭘 말하긴 했나 본데 형.
제주도 가면 뭐 하냐? 뭐 시원한 물이 뭐 시원한 물이
왜 왜 왜 왜? 왜 왜 왜 왜? 어우 나 못 들어가 지금. 어우.
아, 준아 너까지 해.
준이까지.
구제불능 이하늘. 오늘만 마이너스 백 점.
형은 이미 갔어. 내가.
너 그러다 한 방에 훅 간다 너.
아, 왜 이유 없이 왜?
지옥훈련 아이디어 대공모. 품행이 방정치 못해 마이너스 백 점을 초과한 우리 아이들이 지옥을 경험할 수 있는 기발한 아이디어를 보내주세요.
케이비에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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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방송 사랑해. 케이비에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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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방송 사랑해.